오늘은 세종대왕에 대해서 배울 거요.
아, 지난 시간에 했잖아.
다 까먹었잖여. 이렇게 생긴 악보 알아?
초딩 때 단소 볼 때 해봤지.
이걸 정간보라고 하는디 세종대왕이 만든 거요.
중임무왕태.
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동양에서 최초로?
최초의 악보야?
최초의 악보는 아니고 박자를 셀 수 있는 최초의 악보요. 동양에서.
박자?
이게 한 칸에 한 박자거든. 중, 임, 무, 황, 태. 자, 따라 적어.
동양 최초의 유량악보인 정간보.
자, 두 번째로 세종대왕은 작곡을 했지.
또 있어? 아, 이건 배웠잖아.
제목은?
종묘제례 약.
약이 아니여, 음악이요. 악!
억!
그거 말고도 여민락이라는 곡이 있어.
여민락?
용비어 천가라고 알아?
알지! 최초의 한글 문헌.
그걸 가사로 한 곡이요. 이것도 지금까지 연주 중이요.
언제 연주했는데?
궁중에서 잔치를 벌일 때. 자, 세 번째로
아, 또 있어.
세종대왕은 악기를 만들었지.
아니, 뭐 다 세종대왕이 했대. 세종대왕이 그럼 정간보도 만들고 작곡도 하고 돌이랑 나무 깎아서 악기도 만들었냐?
아, 그 당시에는 저작권 개념이 없었어. 세종은 하라고 하고 신하가 다 해오면 그게 다 세종의 업적이 되는겨. 그래서 용비어 천가도 한글도 정간보도 다 세종이 한 거요.
그럼 그 신하가 억울하겠네.
내가 세종대왕 일화를 얘기해줄게. 옛날 옛적.
세종대왕이 살던 시절 Made in China 악기가 너무 비쌌습니다. 이억? 그래서 세종은 악기를 직접 만들기로 결심. 여봐라! 국산 악기를 만들어 보거라. 전하, 그 돌은 우리나라에 없습니다. 찾아내 보거라. 아니, 전하, 악기를 만들었습니다.
딩딩딩딩딩딩딩딩.
음, 거기 미 플랫이 있는데 미로 바꿔와. 다시 만들었습니다.
이래서 세종대왕이 절대음감이었다는 썰이 있는겨. 그래서 세종대왕이 뭘 했다고?
동양 최초의 유량악보인 정간보를 만들었습니다. 종묘제례악, 여민락 등의 음악을 만들었습니다. 우리나라 풍토에 맞는 악기를 제작 및 개량하여 음악을 정비했습니다.
근데 이런 신하는?
시박연!
이름이 박연이요. 외우기 쉽지?
끝.